봄에 가볼만한 남해 여행지 BEST 10 시작하겠습니다. 원예 예술촌, 다양한 꽃과 식물로 꾸며진 풍경이 아름다운 곳으로 봄철 꽃들을 감상하며 조용히 쉴 수 있답니다. 앵강 다숲마을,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으로 여유롭게 걸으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남해 다랭이 마을, 계단식 논과 아름다운 경치가 특징인 마을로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휴식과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두곡 월포 해수욕장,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한적한 해수욕장으로 조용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남해 바래길, 아름다운 해안을 따라 조성된 트레킹 코스로 자연을 만끽하며 걷기 좋고 다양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남해 독일 마을, 이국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독일의 전통 건축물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요. 항도 몽돌해변, 고운 모래 대신 둥글둥글한 몽돌로 이루어진 해변으로 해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어서 여유롭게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미조항, 조용하고 한적해서 힐링하기 좋은 장소로 정박 중인 배와 바다 경치가 어우러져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창선대교, 다리에서 바라보는 바다와 섬풍경이 매우 아름다우며 멋진 경치를 즐기면서 산책이나 드라이브하기 좋아요. 국립 남해 편백자연휴양림, 울창한 숲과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으로 근처에 캠핑장과 내산저수지가 있어 놀고 쉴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